봅시다.
바로 저는 라인 아, 이거 반덕선이
하나몰래 라인 필수야.
하이.
이번엔 라인 필수야.
케어만 잘해.
라인 보여줘.
괜찮, 괜찮. 잘 케어, 캐리 할 수 있, 호그 1인분만 할 수 있으면 해요.
캐리만 하면 돼, 캐리만. 캐리만 해줘봐.
맥크리 할까, 하나 할까? 맥크리 할까, 하나 할까? 이렇게. 가자.
은 방벽으로 다 막히죠.
중근지, 중근지. 정크 있어요.
네. 정크.
팬들이 먼저 앞으로 나가줘야.
정크 겐지야. 지금아.
정크 겐지야, 정크 겐지.
아이고, 우리 메르시 잘렸어. 야, 뒤에 디바. 뒤에 2층 디바, 2층 디바.
확인, 뒤에 디바 확인.
2층에 디바 있어요. 겐지한테, 겐지한테, 겐지 개피.
겐지 딸피.
뒤에 디바 좀 보자.
뒤에 빼, 뒤로 빼. 위에 디바랑 아나 있다고 몇 번을 말해.
뒤에 디바 좀. 겐지 개피, 나이스 컷.
뭉쳐.
야, 디바 좀 보라니까. 야, 우리 겐지 무시해. 좀. 그래도 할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밀었어. 밀었어. 공 있어요.
라인 밀어볼래?
라인 망치로.
뽑을게.
비트 빼고 라인 망치로 그거에 뽑으면.
의사가 필요한가요?
괜찮은데?
밀어.
나이스, 나이스. 시그마 개피. 디바. 디바 메타퍼. 비트 뺐어. 폭탄, 폭탄.
빼고.
아이고, 우리 겐지 없어. 2층 또 하나.
라인 힐 줄게.
신기한데.
가봐, 가봐.
가자, 가자, 가자. 비트 뺐어.
아, 3초 들어갔어. 야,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쟤네 시그마도 없어. 나이스, 가, 가, 가.
비트 뺐어, 상대. 상대 비트 뺐어. 상대 비트 빼고 우리 자.
시간 끌지 말고 빨리빨리 눌러야 돼, 이거.
디바 메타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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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케어네.
알아, 알아. 리퍼 개피.
리퍼 왜 이렇게 안 죽어?
리퍼 더럽게 아픈데 피읍
아, 저 리퍼
오실거 님들아.
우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나.
아, 불법은 하면 한 2명 이상은 잡으니까.
그래, 불법, 오케이. 그건 인정. 그건 킹정이지.
호그가 귀엽다고?
그거는 킹정이지. 반박 불가.
호그가
야, 일단 한 명씩 잘라면 줄게.
아, 나 자리 먹는다.
한 명씩 자르면 푸시해야 돼, push.
나 3금이야.
나 힐 7500.
브리핑 잘해줘야 돼. 브리핑 잘해야 이겨.
Nice. Nice, nice.
나이스! 뭐야?
루시 그거.
나이스 젠야타 뭐예요? 호그 빼고, 호그 빼고, 호그 빼고.
와, 주방, 걔네 주방 빠졌.
야, 나이스 컷. 리퍼 개피.
나이스 호그. 호그 뭐예요?
괜찮은데.
힐 좀.
야, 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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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한테 리퍼 두 대.
아, 컷.
세 대 컷.
나 방벽 없어. 방벽 깨졌어, 나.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때려놨어.
힐 밴 넣게, 힐 밴 넣게.
나이스.
기다려.
오케이, 라인 컷.
겐지 한 대, 겐지 한 대씩 계속 때리고 있어. 옆에 루시우.
왼쪽에 루시오.
왼쪽 루시우, 왼쪽 루시우.
오케이.
루시우 한 대.
자리야 컷.
루시우 요 안에 있어.
루시오.
리퍼 돈다, 리퍼 돈다, 리퍼 돈다.
아나 리퍼 좋다. 뒤로 빼.
1좀, 1좀, 1좀 니마. 어. 어, 보여.
라인 밀어볼래, 볼게.
역경호 보여. 야, 너, 누가 달려있다, 돼.
아,
아이고.
오케이. 겐지 컷.
겐지는 일단 잘랐다. 야, 비벼볼만해, 비벼볼만해. 비벼볼만해. 일단 비벼봐. 나 빨리 합류할게.
뭐야, 이거. 오케이, 애들 다 죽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 빨리 갈게. 밀러 있잖아.
어, 컸어.
어, 초월 켰어, 초월 켰어. 할만해. 초월도 켰어.
아니, 초월 키는, 초월 키는
뭐야, 초월밖에 없어? 어, 야, 두비가 루시우 잘라줬거든.
둠피, 제발.
나이스, 나이스, 둠피.
이겼어. 나이스.
둠피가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다 자르나요?
해요.